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할머니와 이모 할머니 두 분은 일란성 쌍둥이로 얼굴뿐만 아니라 목소리까지 너무나도 많이 닮았는데요. 가끔은 가족인 우리조차도 헷갈려 할 정도로 두 분이 똑같이 생기셨답니다. 우선 우리 할머니가 공식적인 언니이고 이모 할머니가 동생입니다. 하지만 누가 언니이고 누가 동생인지에 대한 논쟁으로 항상 말이 많았어요. 그때까지도 동생인 이모 할머니께서 인정할 수 없다고 강력하게 말씀하시곤 했거든요. 그날도 두 분이 누가 언니인지에 대해 말다툼을 하고 계셨는데요. 엄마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대체 그 문제는 언제나 종식이 되는 걸까요? 언제까지 그 문제로 다투실 거예요? 이제는 두 분 다 그만하실 때도 됐잖아요. 엄마의 말에 할머니께서 이모 할머니께 일침을 가했습니다. 봤지? 애미 말대로 제발 좀 그만하자. 지금까지 내가 공식적으로 네 언니로 살았잖니? 너야말로 이 공식적인 걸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세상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야. 나이 들어서 뭐 하는 짓이야. 그거야 엄마 아버지가 귀찮으니까 그냥 말한 것 뿐이잖아. 그때 점순이 너도 엄마가 말하는 거 분명히 들었잖아. 너무 정신이 없어서 누가 먼저 태어났는지 다들 깜빡했다고 말이야. 근데 점순이 네 얼굴에 난 점을 보고 너를 첫째로 하겠다고 한 거라고. 그니까 한마디로 그냥 이것저것 따지기 귀찮아서 그냥 한 것뿐이다 그 말이야. 이모 할머니께서 눈에 힘까지 준 채 억울한 듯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우리 할머니의 탄식 섞인 목소리가 터져나왔어요. 그래도 넌 이름이라도 괜찮지. 덕분에 내 이름은 아주 형편없잖니. 아니 얼굴에 점이 있다고 점순이로 이름을 지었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렇다고 내 이름이 막 신식 이름도 아닌데 뭘 그렇게까지 말하고 그래. 아니긴 뭐가 아니야. 내가 초순이었다면 난 동생으로 살아도 아무런 불만도 없었겠구만. 할머니가 슬픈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모습에 이모 할머니가 잠시 눈치를 보고 있는 듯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 이모 할머니가 할머니에게 아양을 떨어댔어요. 점순 언니야, 삐친 거야. 내가 언니 좋아하는 단팥빵 사줄 테니까 그만 기분 풀어. 단팥빵? 그래. 요미 빵집 단팥빵이 무진장 맛있잖아. 내가 10개 사줄라니까 그만 화 풀어. 뭐? 10개나? 네가 돈이 어디서 나서?
두 분이 화해하는 분위기로 무르익어 가고 있을 때쯤 엄마가 두 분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절대 안 돼요. 아니, 단팥빵을 하나도 아니고 무슨 10개씩이나 먹는다고 그러세요. 병원에서 단 거 너무 많이 먹지 말라고 했잖아요. 예, 짠돌이 초순이가 단팥빵을 10개씩이나 사준다는데 이런 기회가 또 어디 있겠냐. 난 이번에는 꼭 얻어먹어야겠다. 그냥 사다 놓고 며칠 동안 먹으면 되잖니. 글쎄 안 된다니까요. 저번에도 냉동실에 있던 찹쌀떡 녹여서 다 드셨다가 배탈 나서 병원까지 가셨잖아요. 그렇게 할머니 두 분과 엄마의 실랑이가 한동안 계속되었는데요. 쌍둥이로 태어나신 두 분은 그 삶도 참 많이 닮아 있었습니다. 두 분 다 홀로 되신 이후에 같이 지내고 계셨거든요. 두 할머니 댁과 우리 집이 워낙 가까웠기에 두 분이 우리 집에 자주 드나들곤 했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우리 집에서 지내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어요. 정말 다행이었던 것은 엄마의 성격 자체도 워낙 두루뭉실하다 보니 그런 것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엄마는 외할머니께서 일찍 돌아가시고 새 외할머니와 살았다는데요. 새 외할머니가 그렇게나 악독할 수가 없었다네요. 엄마가 장녀라는 이유만으로 엄마 아빠 두 분이 결혼하고 나서도 수시로 돈을 뜯어갔다는데요. 그 모든 것은 새 외할머니가 낳은 자식들을 보살피기 위함이었다네요. 그러던 어느 날은 그날도 어김없이 새 외할머니가 엄마에게 돈을 뜯으러 왔고 엄마가 돈이 없다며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다는데요. 마침 할머니와 이모 할머니 두 분께서 그 모습을 보게 되었고 새 외할머니가 엄마 머리채를 잡고 있는 모습에 두 할머니가 이성을 잃은 채 새 외할머니한테 달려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한성격하기로 소문난 이모 할머니께서 새 외할머니의 머리카락을 한 움큼 뽑아놨고 말이죠. 그 바람에 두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다는데요. 엄마가 나서서 외가와 연을 끊고 살겠다고 선포를 했다네요. 결국 우리는 그 이후 외가 가족들 얼굴을 본 적이 없답니다. 그 일로 인해 엄마는 할머니뿐만 아니라 이모 할머니께도 참 극진히 잘했습니다. 어느 날은 할머니께서 엄마에게 말을 하기도 했어요. 애미야, 나도 버거울 텐데 우리 초순이까지 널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구나. 미안하긴요. 저는 어머님이 그런 말씀하시는 거 오히려 서운한걸요. 어머님이랑 이모님께서 그때 새어머니 혼내주시면서 그러셨잖아요. 앞으로 제 엄마가 되어주시겠다고요. 평생 새어머니 눈치만 보고 살다가 엄마가 두 분이나 생겨서 얼마나 좋았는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두 분이 워낙 똑같이 생기셔서 그냥 엄마가 두 분이다 그러고 살고 있는걸요.
엄마의 말은 진심으로 두 할머니를 항상 살뜰히 챙기곤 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웃지 못할 일도 참 많았는데요. 가장 기억이 나는 것 몇 가지만 작성해보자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할머니 코 옆에는 눈에 띄는 작은 점이 있습니다. 가족들 모두가 그 점을 보며 두 분을 분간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평소 장난기가 많던 이모 할머니께서 가족들을 들었다 놨다 했어요. 어느 날은 집에 갔더니 할머니 혼자 와 계셨습니다. 그 모습에 제가 신기한 듯 물었어요. 할머니, 이모 할머니는 어떻게 하고 오늘은 혼자야? 네 할머니는 지금 무슨 드라마 본다고 거기에 푹 빠져 있어. 네 할머니라니, 혹시 이모 할머니 말하는 거야? 제가 대수롭지 않게 묻고 있었는데요. 순간 할머니께서 흠칫 놀라시는 듯 하더니만 바로 말을 바꿨습니다. 그래, 네 이모 할머니 말이야. 넌 척하면 알아들어야지. 뭘 따지고 들어. 오늘따라 우리 할머니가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왜 이러실까나? 내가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아니 근데 해물탕이 다 된 거야? 어찌 된 거야? 애미야, 해물탕은 다 된 거니? 네 어머님, 거짐 다 돼가요. 민주야, 넌 가서 이모 할머니 좀 모시고 와라. 알았어, 금방 다녀올게. 라며 제가 급히 자리에서 일어났는데요. 할머니가 뭔가 꺼림칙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곧 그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요. 잠시 후 제가 이모 할머니를 모시러 갔다가 소파에 앉아있는 이모 할머니의 모습을 보고는 놀라서 까무러칠 뻔했거든요. 세상에나 이모 할머니 얼굴에 똑같이 점이 있는 게 아니겠어요? 평소에도 저는 할머니 두 분의 이름을 자주 부르곤 했기에 저도 모르게 할머니 이름이 튀어나오고 말았습니다. 뭐야, 진짜 이상하네. 분명히 우리 집에 점순이 할머니가 계시고 여기도 점순이 할머니가 계시네? 내가 잘못 본 건가? 잠깐만, 잠시 할머니의 정체를 확인하겠습니다. 당신은 점순이 할머니인가요? 아니면 초순이 할머니인가요? 제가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할머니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얘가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여기 점 안 보여? 그니까 내가 점순이지 누가 점순이라는 거야? 아니라니까. 우리 집에도 점순이 할머니가 계신다니까. 내가 분명히 점 있는 거 똑바로 보고 왔다니까. 그리고 나한테 분명히 점순이 할머니라고 했다니까. 그럴 리가 있어. 점순이는 여기 있구만. 그니깐 점순이 할머니는 여기 계신데 우리 집에 있는 점순이 할머니는 누굴까? 할머니, 분명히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 얼른 집에 같이 가봐야 할 것 같아. 누군가 할머니로 둔갑을 한 게 분명해. 제가 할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집 안으로 들어서던 할머니를 보던 엄마가 놀라서 물었어요.
어머님, 어머님이 왜 거기서 들어오세요? 아까까지만 해도 저기 앉아 계셨잖아요. 라며 엄마가 소파를 가리켰는데요. 거기에 앉아있던 이모 할머니가 씩 하고 웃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엄마와 제가 다가가서 이모 할머니의 얼굴을 확인해 봤지만 조금 전까지 있던 점이 순식간에 사라져 있었어요. 초순이 할머니? 그래, 나 초순 할미다. 할미를 처음 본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이상하다. 아까는 분명히 점순이 할머니라고 했잖아. 내가 언제 그랬어? 얘가 생사람 잡네. 엄마, 아까는 분명히 그랬지? 나도 분명히 들었어요. 아까 분명히 저한테 애미야, 오늘은 해물탕 좀 끓여봐라 그랬잖아요. 엄마와 제가 아리송하다는 표정으로 두 할머니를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초순 할머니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어요. 그 순간 점순 할머니께서 주먹까지 움켜쥐신 채 초순 할머니께 달려들고 있었습니다. 초순이 너 또 점 그리고 내 흉내 냈지? 뭐? 내가 점을 그리긴 뭔 점을 그렸다고 그래? 증거 있어? 그게 아니면 애미랑 민주가 왜 이런 말을 하겠어? 초순이 너 내 흉내 내지 말라고 내가 말했어 안 했어? 글쎄 아니라니까 왜 이래? 두 할머니께서 쫓고 쫓기고 있었는데요. 알고 봤더니 초순이 할머니께서 얼굴에 점을 그려넣고 점순이 할머니인 우리 할머니인 척 했다고 합니다. 그 말에 너무나 기가 막혔던 나머지 우리 모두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 뒤에도 이모 할머니인 초순이 할머니는 우리 할머니 흉내를 참 많이 내곤 했어요. 그러니까 평소 할머니 두 분은 동네 마트 주인 아줌마와 친하게 지냈는데요. 초순 할머니가 점까지 그린 채 우리 할머니인 척을 하고는 외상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외상이라고 해봐야 얼마 되지도 않는 돈이었기에 그냥 웃고 말았는데요. 그러고 나면 점순이 할머니께서 버럭 화를 내곤 했습니다. 그러면 초순이 할머니께서 배꼽을 잡고 웃었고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초순이 할머니를 미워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런 초순이 할머니로 인해 점순이 할머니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가 웃는 날이 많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은 그날도 역시 점순이 할머니께서 우리 집에 왔는데요. 집에 들어서자마자 할머니께서 엄마에게 말을 했습니다. 애미야, 우리 오늘은 요 앞 횟집에 가서 외식이나 할까나? 오늘은 왠지 회가 먹고 싶구나.
회요? 어머님 회 안 좋아하시잖아요. 그러게 말이다. 근데 오늘은 회가 좀 땡기네. 너도 알다시피 우리 초순이가 회라면 사죽을 못 쓰잖니. 점순이 할머니께서 말을 하는 내내 엄마가 뚫어져라 바라보고 계셨기에 점순이 할머니가 이상하다는 듯이 엄마한테 물었습니다. 애미야, 내 얼굴에 뭐라도 묻은 거니? 왜 그렇게 뚫어져라 바라보는 거냐? 저기, 제가 혹시나 싶어서 묻는 건데요. 진짜 우리 어머님이 맞는 거죠? 뭐? 그게 무슨 말이야? 그니깐 제 말은 이모님이 아니시냐 그 말입니다. 혹시 오늘도 정 그리고 와서 우리 어머님이신 척 하고 계신 건 아니신 거죠? 아니, 얘가 왜 이래? 나 진짜 점순이라니까. 봐봐라, 여기 점이 있잖니. 그때도 점 그리고 오셨잖아요. 민주야, 가서 물티슈 좀 가지고 와봐라. 진짜 점인지 확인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진짜 나 맞다니까 얘가 왜 이래? 엄마의 행동에 점순이 할머니께서 화들짝 놀란 채 어쩔 줄을 몰라 하고 계셨는데요. 엄마가 물티슈로 점순이 할머니 점을 닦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닦아도 점이 닦이지 않자 엄마가 안심이 된 듯 중얼거렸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우리 어머님이 맞는 것 같네요. 어머님, 죄송해요. 저는 혹시나 이모님이 또 어머님으로 둔갑했나 했어요. 아무래도 니들이 초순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가 보구나. 점순 할머니께서 안타까운 듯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의심스럽다는 듯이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봐. 진짜 우리 할머니 맞는 거야? 요즘은 잘 지워지지 않는 것도 많다고 하던데 혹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아세톤으로 지워봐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점순이 맞다니까. 라며 점순 할머니께서 다시 우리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날은 우리 할머니가 확실했고 순간 우리가 웃음을 참지 못하고 웃고 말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오빠가 결혼을 해서 새언니가 들어왔는데요. 초순이 할머니는 새언니에게도 참 짓궂은 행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새언니는 그냥 밝은 사람으로 초순이 할머니와도 너무나 잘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초순 할머니께서 장난을 하면 허리까지 꺾어가며 웃어제끼곤 했으니까요. 그 모습을 보며 엄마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기도 했습니다. 어쩜 이모님이랑 우리 며느리랑 수준이 딱 맞는 것 같아. 그렇지 않니? 그러게. 그나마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 이게 잘못하면 오해할 수도 있는 건데 새언니는 이모 할머니가 그냥 웃긴 모양이야. 그런 거 보면 궁합이라는 게 있긴 한 것 같아. 그렇잖아. 아무래도 우리 집이 좀 특이하긴 하잖아. 어쩌면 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새언니는 할머니 집도 자주 찾아간다고 하더라고.
뭐? 거기를 혼자 간단 말이야? 난 그런 말은 금시초문인데. 며칠 전에도 새언니가 단팥빵이랑 케이크 잔뜩 사서 놀러 왔다고 이모 할머니가 나한테 자랑까지 했다니까? 그래서 요즘은 두 분이 우리 집에 자주 안 오시는구나. 그런 것 같아. 새언니가 와서 한참 놀다 간다지 뭐야. 이모 할머니가 말씀하실 때마다 아주 웃겨서 뒤로 넘어간대. 얼마 전에 이모 할머니께서 얼굴에 점까지 그리고는 또 장난을 친 모양인데 새언니가 30분이나 웃다 갔다잖아. 이걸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새언니는 하늘이 내려준 우리 집 사람이 분명한 것 같아. 제 말에 엄마도 놀라워했습니다. 그 뒤에도 새언니는 두 할머니와 정말 잘 지냈는데요. 어느 명절에는 엄마가 새언니에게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예, 이번 명절은 그냥 친정에서 지내렴. 친정에서요? 엄마 아빠가 안 와도 된다고 했어요. 얘가 이렇게 철이 없어. 생각해봐라. 사돈처녀도 결혼하고 너도 결혼해서 명절날 사돈 양반 두 분만 계셔야 할 텐데 두 분 심정이 어떻겠어. 그러니까 이번 명절은 그냥 친정에서 지내도록 해. 어? 안 되는데? 안 되긴 뭐가 안 돼. 아니, 점순 할머님이랑 초순 할머님이 고수도 말려주신다고 했거든요. 넌 할머니 이름을 그렇게 막 부르면 어떻게 하니? 두 할머님께서 꼭 이름을 부르라고 하셨는걸요? 암튼 저는 명절 때 여기로 올 거예요. 초순 할머님께서 점 찍고 나타나신다고 했단 말이에요. 새언니가 단호하게 말을 하다가는 말을 덧붙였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은 그때 여행 가신다고 했어요. 그니까 안 가봐도 돼요. 그날 할머님 두 분이랑 할 게 너무 많단 말이에요. 새언니의 말에 엄마와 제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말았는데요. 명절 내내 할머니 두 분과 새언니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을 정도로 세 사람은 궁합이 잘 맞아도 너무나 잘 맞았습니다. 이모 할머니 아들 며느리도 자주 찾아오곤 했지만 이모 할머니는 우리 새언니를 특히나 예뻐했어요. 아무래도 싹싹하고 꾸밈없는 새언니였기에 더욱 그랬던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새언니가 들어온 뒤로 할머니 두 분과 새언니는 절친 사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로 잘 지냈습니다. 조카가 태어난 뒤로도 두 할머님을 자주 찾아뵙곤 했거든요. 그 뒤 우리는 두 할머님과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많은 시간이 흘렀고 영원히 우리 곁을 떠나지 않을 것 같던 이모 할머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런 일에 가족 모두 망연자실한 채 눈물만 흘리고 있었는데요. 특히나 새언니의 눈에서 눈물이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생각보다 많이 덤덤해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눈물만 쏟고 있던 새언니에게 할머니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예, 그때 우리 중 누가 먼저 가더라도 절대 울지 않기로 약조했었잖니. 초순이나 내 나이가 96살이면 살 만큼 살았어. 거기다 우린 아들 며느리 그리고 손주 며느리까지 잘 만나서 부족함 없이 아주 행복하게 잘 살았다. 그럼 된 거 아니겠냐? 그니깐 그만들 울고 좋은 마음으로 보내주자꾸나. 초순이 저건 어떻게 된 게 언니보다 먼저 갈 수가 있어. 못된 거 같으니라고. 할머니께서 이모 할머니 영정사진을 노려보며 말하고 있었는데요. 한동안 영정사진을 노려보던 할머니께서 화들짝 놀라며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조순이 저게 갈 때까진 장난질이네 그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엄마가 놀란 채 할머니께 묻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할머니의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저기 저 사진 말이야. 저거 누가 갖다 놓은 거냐? 저 사진 내 사진이잖아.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 사진이라니요. 잘 봐봐라. 저 스웨터 우리 손주 며느리가 직접 뜨개질해준 거잖니. 그렇죠. 어머님이랑 이모님께서 저 사진으로 나중에 꼭 영정사진 하고 싶다고 하셔서 미리 찍어놨던 거잖아요. 그니깐. 근데 저 스웨터 색깔을 잘 봐봐라. 난 분명히 분홍색이었고 초순이는 노란색이었잖니. 근데 저기는 분홍색이잖니. 그리고 저기 점도 보이잖니. 저 사진 내 사진이잖냐. 할머니 말에 이모 할머니의 며느리가 놀란 채 외쳤어요. 예? 그럴 리가요. 우리 어머니께서 저한테 꼭 저 사진으로 영정사진 하라고 신신당부까지 하셨는걸요. 아이고, 초순이 저게 끝까지 장난질을 하고 가는구만. 초순아, 너 저승에서도 그렇게 장난질하면 염라대왕님한테 괘씸죄로 걸려서 뒤지게 고생한다. 장난질을 쳐도 유분수지. 아니, 저승사자를 상대로 지금 뭐하는 짓이야. 아주 끝까지 장난질이구만.
할머니의 말에 순간 새언니의 입에서 웃음이 터져나오고 말았는데요. 엄마가 새언니의 발을 꼬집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할머니께서 엄마를 나무랐어요. 냅둬라. 워낙 장난질 좋아해서 초순이가 가는 날까지 우리를 웃기려고 그런 모양이구만. 초순아, 혹시나 염라대왕님이 뭐라고 하면 넙죽 엎드려서 잘못했다고 빌어야 한다. 근데 이번 건 해도 해도 너무했다. 아니 어디 할 짓이 없어서 남의 사진을 영정사진으로 쓰고 자빠졌냐. 라며 할머니께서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셨답니다. 그 뒤 우리 할머니께서는 100세를 얼마 앞두고 눈을 감으셨습니다. 눈을 감기 전 할머니께서 조용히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초순이가 마중을 나올까 모르겠네. 그동안 다들 고마웠네. 한 세상 잘 살다 가네. 라는 말씀을 남기셨답니다. 한평생을 쌍둥이로 살아오신 두 분의 모습에서 희로애락이 느껴졌다고 해야 할까요? 우리 가족 모두는 지금도 두 분을 많이 많이 그리워하고 있답니다. 문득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들어주신 두 할머니가 생각나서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